이번 영상은 어, 조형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형의 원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지난번에 조형의 요소가 있었죠. 이번에 원리라고 하는 것은 어, 지난번 했던 조형 요소들, 그러니까 점이나 선이나 면이나 형태, 뭐, 어, 양감, 질감 이런 요소들이 모여서 어, 작품을 효과적인 표현, 효과적인 표현이라는 것은 조금 음, 작품을 좋아 보이게 하는 것이죠. 멋지게 어, 그렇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어, 서로 이렇게 관련 있게 어, 결합을 하는 것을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 한번 볼까요? 자, 동세라고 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이 동세는 어, 표현 대상에서 느껴지는 운동감이나 방향감이라고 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운동감이에요. 운동감, 운, 움직임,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작품을 한번 볼까요? 네. 자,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 어때요? 물구나무 서 있으니까 어떤 움직임이 느껴지죠. 음. 이런 움직임을 바로 동세라고 합니다. 동세. 음, 이것은 나중에 이제 어, 그림을 그리면서도 또는 만들면서도 어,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니까 한번 어, 잘 보세요. 다음은 어, 변화라고 하는 건데 통일된 구성 일부를 바꿔서 차이를 나타낸 상태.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이게 어, 어떤 음, 모양으로 음, 생각된가요? 음, 맞아요. 물고기죠? 자, 물고기의 음, 눈, 물고기의 눈, 어, 그 다음에 뭐 입, 그 다음에 비늘, 아가미죠. 그 다음에 이런 비늘들, 그 다음에 꼬리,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물고기라고 표현하기에는 우리가 아, 이거는 물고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죠. 이것도 물고기라고 느껴지죠. 그래서 기존의 물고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사실적인 표현도 어, 있겠지만 이것을 조금 더 다른 표현으로 해서 좀 변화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화라는 것은 어떤 지루한 상태를 어, 조금 자기가 다른 식의 표현을 어, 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일부를 바꿔서 어떤 차이를 나타낸 상태 했는데 어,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어떤 재료를 다른 것을 사용해서 이렇게 변화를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작품도 뭐예요? 어, 색철사, 셀로판, 색 셀로판지 이런 것을 활용해서 했고, 작품 제목도 꿈속의 물고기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게 바로 조형의 원리 중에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대비라고 하는 건데, 대비는 말 그대로 서로 반대되는 요소가 대립해서 강하게 느껴지는 성질이에요. 그래서 이 대비는 어, 작품 중에서 어, 음, 조금 내가 어, 강하게 느끼, 어, 표현하고 싶다 또는 강조를 하고 싶다 하면 이 대비라는 원리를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자, 이 그림 볼까요? 이 그림은 어떤 요소가 강하게 대립했을까요? 글쎄, 잘 모르겠어? 자, 볼까요? 자, 이 빨강색, 이 빨강색, 빨강입니다. 아, 빨강으로 해볼까요? 자, 빨강색. 또 다른 것은 이 녹색. 이 두 개가 왜 서로 대립이 되는가 하면 나중에 선생님하고 색에 대해서 배울 때 두 색이 서로 반대되는 색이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서로 반대편에 있는 색이에요. 그래서 어, 차갑거나 어, 녹색은 약간 차가운 느낌의 성질이거나 빨강은 좀 따뜻한 느낌의 강한 느낌의 성질이거나 이렇게 구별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색의, 두 색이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요소가 강하게 어, 있어서 이 그림 보고 그렸겠지만 어쨌든 이 화면 안에는 서로 대비가 돼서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그런 대비의 원리를 사용한 이 작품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이제 율동입니다. 율동은 말 그대로 어릴 때 무슨 뭐 어, 음악 틀어놓고 얘들아 율동해봐 뭐 이런 식의 음, 아마 그런 게 어, 떠올려질 수도 있는데 어, 미술에서 율동이라는 것은 규칙적인 반복, 반복이 만드는 어떤 시각적인 리듬감이에요. 그러니까 어, 규칙적인 반복이 눈에 보기에 아주 어, 리듬감이 있다는 거죠. 어떤 것일까? 자, 이런 거예요. 규칙적인 반복이 어, 있어요. 규칙적인 반복이 이렇게 있죠. 있는데 이게 계속 색으로도 반복이 됐지만 형태로도 반복이 돼, 선으로도 반복이 돼 있죠. 그래서 그런 리듬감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율동입니다.
자, 어, 조형의 원리는 이렇게 어, 간단히 어, 네 가지 정도만 알아봤는데요. 이런 조형의 요소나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작품을 표현할 때 어, 활용을 한다면 조금 더 어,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아, 그런 얘기예요. 자, 지금까지 조형의 요소와 원리를 디딤 영상으로 다 보았습니다. 이제 조형이란 말의 뜻도 알 수 있겠죠. 아, 조형의 요소나 원리를 조금 이렇게 이해하고 선생님 수업을 다음 시간부터 또 어, 이렇게 해보면 어, 훨씬 더 아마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런 작품의 어, 작품에서 조형의 요소나 원리를 어떤 작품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거를 감상하는 시간을 갖 갖고 그 다음에 이런 요소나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작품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